안녕하세요. 산재 근로자를 위한 원스톱 플랫폼 리워크케어를 소개합니다. 산재를 당한 근로자들은 복잡한 법률 용어와 행정 절차 앞에서 막막함을 느낍니다. 리워크케어는 이러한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 탄생했습니다. 첫 번째 핵심 기능은 에이아이 산재 상담 챗봇입니다. 화면 우측 하단의 floating 버튼을 클릭하면 언제 어디서나 산재 관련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. 산재 신청 절차가 어떻게 되나요? 챗봇은 최신 산재 법령과 판례 데이터를 학습한 RAG 기술을 기반으로 정확하고 신뢰할 수 있는 답변을 제공합니다. 더욱 놀라운 점은 한국어를 포함한 열 개 국어를 지원한다는 것입니다. 외국인 근로자도 자신의 모국어로 상담받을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기능은 지능형 병원 찾기입니다. 네이버 지도 기반으로 내 위치 주변의 산재 지정 병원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근로복지공단의 공공데이터 에이피아이를 연동하여 전국 오천 개 이상의 산재 병원과 약국 등의 정보를 실시간으로 제공합니다. 화면 중앙의 필터를 사용하면 재활 인증 기관만 따로 볼 수도 있고 특정 진료 과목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. 각 병원을 클릭하면 전화번호와 상세 정보가 나타나 바로 예약 문의를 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는 맞춤형 개인 대시보드입니다. 로그인하면 나만을 위한 대시보드가 펼쳐집니다. 현재 내가 어느 단계에 있는지, 회복 진행률은 얼마나 되는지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. 이번 주에 해야 할 일을 체크리스트로 보여주고 내 지역에 있는 산재 지정 병원을 알려줍니다. 또한 나에게 필요한 산재 관련 정보와 서류를 자동으로 curation해서 제공합니다. 복잡한 산재 절차를 단계별로 안내받으며 심리적 부담을 덜 수 있습니다. 네 번째는 급여 자동 계산기입니다. 산재 근로자가 받을 수 있는 휴업급여와 장애급여를 자동으로 계산해줍니다. 평균 임금만 입력하면 내가 받을 수 있는 모든 보상 내역이 나옵니다. 복잡한 법령과 계산식을 몰라도 몇 번의 클릭만으로 경제적 계획을 세울 수 있습니다. 마지막 다섯 번째 기능은 커뮤니티입니다. 혼자가 아닙니다. 비슷한 경험을 한 사람들과 정보를 나누고 서로를 응원할 수 있습니다. 익명 게시판에서 자유롭게 고민을 나누고 부상 부위별, 지역별 게시판에서 같은 상황의 사람들과 소통할 수 있습니다. 리워크케어는 산재 근로자가 부상 직후부터 사회 복귀까지 모든 여정을 함께합니다. 법률 상담, 병원 찾기, 급여 계산, 정보 제공, 그리고 커뮤니티까지 이 모든 것이 하나의 플랫폼에서 가능합니다. 산재 근로자의 든든한 파트너, 리워크케어의 베타 서비스를 함께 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